자, 이번에는 NURBS를 이용해서 잠수함을 한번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는 백구십육 페이지에서부터 나와 있는데 그 동영상 numbering이 좀 잘못됐는데 예, 공오 다시 공팔 NURBS를 이용한 잠수함 작도입니다. 이제 NURBS를 이용해서 처음 실무적인 작도를 하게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Max는 NURBS 지원을 좀 잘 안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약간 버그나 사용에 불편한 점도 있는데 천천히 하나씩 그 사용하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고 또 이제 어떻게 피해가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sphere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해보도록 할게요. 자, sphere에서 원점에서 뭐 대충 원점 정확히 안 잡아도 상관없죠. 원점에서 백, 크기 백. 예, 저는 여기서 이제 left 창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이제 radius 반지름을 백으로 이렇게 놓고요. 음, 너무 크니까 Z 눌러서 Z 눌러서 이제 화면에 다 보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Move Tool 이용해서 화면에 정중앙에 갖다 놓는 게 보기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이제 책에 제가 설명을 좀 자세히 안 들어놨는데, scaling은 예, 여기서 scaling은 그 Y축 방향으로 예, 요쪽입니다. Front 창에서 요쪽 방향, 예, 요쪽 방향으로 어, 이렇게, 이거 예, 사백 퍼센트. 자, 지금 이렇게 움직임이 정확하지 않으니까 를 Z 눌러서 취소하고요. 어, snap에, 아, scaling에 snap을 걸겠습니다. 자, 다시 사백 퍼센트 딱 나오죠. 예, 오케이. 그래서 손을 뗐습니다. 자, 다시 Z를 눌러서 화면에 꽉 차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줄 거는 오른쪽 버튼, 물체 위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Convert to NURBS 해서 NURBS 형태로 바꿔줬습니다. 자, NURBS로 바꾸니까 보시면 되게 단순화되어 있죠. 지금 여기서 보면 확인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돼요. Surface 씨브이를 선택했을 때 씨브이의 모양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으면 맞습니다. Left 창에서 처음에 작도를 하고, <clears throat> 즉 꼭지점이 옆에서 보이도록 이렇게 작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front 창에서 옆으로 사백 퍼센트 늘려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제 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밑부분을 한번 잡아 늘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부분 찾기가 좀 처음엔 어려운데 여기서 어, Surface 씨브이 선택한 상태에서 요렇게 한번 눌러볼까요? 자, 여기입니다. 요 점 하나하고 또 요 점. 그래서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요것도 사백 퍼센트 스케일이네요. <clears throat> 요것도 옆으로 사백 퍼센트 스케일링을 이렇게 해줍니다. 삼백칠십, 삼백팔십, 삼백구십, 사백 퍼센트 됐습니다. 자, 이제 사백 퍼센트 스케일링을 해줬는데 여기 보면은 웨이트를 제가 이 점 오로 하자고 그랬죠? 이 점 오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옆으로 더 군살이 이렇게 삐져나오는 게 느껴지죠? 색깔이 좀 진한 것 같으니까 음, 조금 부드럽게 예. 그래서 오케이. 아, 너무 밝네요. 자, 좀 이렇게 어둡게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줄 거는 요 위에 줄, 위에 요 줄 요렇게 여기하고 여기 요건 어, 지금 중간에 여섯 개 점까지 선택됐고 다음에 요, 요 점, 요 밑에 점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선택을 포함해야 되니까 컨트롤 키 눌러서 자, 플러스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두 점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자, 잘 보시면은 아까는 제가 여기 이동시킨 점은 딱 클릭, 클릭만 하면은 자, 컨트롤 키 다시 누르고요. 이렇게 클릭만 하면 여기 앞에 있는 점만 이렇게 선택이 돼요. 뒤쪽에 있는 점이 선택이 안 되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영역으로 드래그를 하면은 요 앞에 보이는 점 말고도 뒤에 안 보이는 점도 함께 선택된다는 거, 예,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컨트롤 키 눌러서 뭐 여러분들 뭐 그 정도는 다 아실 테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 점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아, 스케일링이 아니고 무브죠. 무브도 어, 스냅 한번 걸어줄까요? 스냅 쓰는 거 별로 좋지는 않은데 여기서 어, 이렇게 해서 무브를 위로, 예. 오, 백 너무 올라갔어요. 예. 어, 예. 지금 예, snapping이 이렇게 백으로 너무 심하게 팍팍 올라가고 막 옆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이유는 현재 이, 어, 요 한 칸의 간격이 너무 커져서 그렇습니다. 자, 이럴 때는 여기서 우리 요 창이, 프론트 창이 제일 만만하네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선택된 점들이 바뀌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창을 최대한 키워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이제 모는 종이가 조금 세밀화됐죠? 자, 이 상태에서 무브를 위로 한 칸만 했더니 Y 값으로 십 비 늘어났죠? 예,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원래대로 돌려놔서 잘 됐는지 볼까요? 예, 여기 위로만 선택한 점이 올라간 게 보입니다. 예.
스냅을 켜놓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막 옆으로도 흘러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조심하시면 되겠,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올려줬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웨이트를 이 점으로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자, 이제 얼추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평 날개 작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평 날개 작도. 지금서부터 이제 NURBS 모델링의 그 진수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돌리고 날개가 요 옆쯤 있어야겠죠? 예, 옆쯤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 무엇으로? 예, 요거 어, 씨브이 curve on surface, surface 위에 씨브이 커브를 만든다. 자, 여기서부터 짠. 자, 날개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요 커브가 한 번에 잘 되면 좋은데 한 번에 잘 되기는 어려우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커브를 놓고, 자, 이제 여기서 snapping은 꺼주시는 게 좋겠죠. 아까 껐어야 됐는데, 예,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어, 요 씨브이 커브 만들어진 것을 좀 한번 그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으로 지금 너무 짧으니까 요것을 좀 뒤로 이동을 이렇게 시켜 볼게요. 예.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날개가 좀 너무 얇은 것 같으니까 조금 두껍게 이렇게 해서 바꿨습니다. 자, 이제 잘 만들어졌는지 이렇게 이동을 시켜보면서 봐야겠죠. 예, 날개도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 거 transform, 이것을 딱 선택한 상태에서 드래그 해서 이렇게 옆으로 잡아 늘렸습니다. 자, 한 번에 되기는 어렵죠. 자, 잘 만들어졌는지, 예, 지금 좀 너무 많이 나왔죠. 자, 이럴 때는 move, move tool을 써서, 아, 이 커브 씨브이가 아니죠. 커브 부분 상태로 놓고 딱 선택한 상태에서 조금 가깝게, 예, 이렇게 이동할 때 안 보이는 단점이 있는데 이때는 좀 참아주시고, 이 정도면 어, 조금만 더 가까이 놓을까요? 자, 이렇게, 네, 이 정도면 됐습니다. 다음에 이제 조금 작은 게 좋을 것 같으니까 또 또 또 또 또 또 해서 한 칠십오 퍼센트 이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자, 이제 두 개를 만들었으니까 요거를 연결해 줘야 되겠죠. Ruled surface. 그래서 클릭, 클릭 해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자, 자, 예, 잘 됐죠? 예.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번에는 mirror, mirror, mirror. 그래서 요거네요. 예. 요거를 미러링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물론 위치를 바꾸면 다른 쪽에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예.
이렇게 미러를 해줬습니다. 여기도 offset을 늘리면 예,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잠수함을 딱 한가운데 만들어 놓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중심을 기점으로 간단하게 미러링이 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뻥 뚫렸으니까 캡. 자, 파란색으로 바뀔 때 capping 해줬습니다. 잘 되죠? 자, 지금까지는 아주 NURBS가 순항을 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실제 실전에서는 그닥 쉽지 않다는 거. 예. 그러니까 안 돼도 너무 어, 고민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우리도 이런 문제 많이 겪었는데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 캡이 문제는 여기 색깔이 좀 다르죠. 이유는 뭘까요? 예, 바로 어, 이게 플립이, 아, 노멀이 반대편으로 나와 있다는 거. 그래가지고 요거는 플립을, 아, 노멀을 플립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딱 플립 시키니까 요 면이 이제 보이죠. 예. 그런 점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NURBS, 예, 요 캡까지 잘 만들었습니다. 자, 잠수함에 이렇게 그 윗 날개까지 위에 굴곡서부터 위에 굴곡 보이시죠? 다음에 옆에 날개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수직 꼬리 날개를 한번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좀 쉽지는 않은데 한번 같이 작도해 보는 걸로 할까요? 자, 이제 스냅을 좀 켜놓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surface에다가 커브를 만드는 게 좋으니까 이 상태에서 예, 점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직 꼬리 날개를 만들면을 어, 하나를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래로 잡아 늘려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뭐 transform 하면 되겠죠. 자, 자, transform을 이렇게 해서 아래로만 이렇게 늘려서 하나, 둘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브를 선택한 상태에서 스케일링을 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스케일링을 몇 프로로? 칠십 퍼센트, 첫 번째 건 칠십 퍼센트, 두 번째 거는 이렇게 해서 절반으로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일 때 간혹 안 보이는 게 있는데, 자, 이제 ruled surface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오른쪽 버튼 눌러서 끝내고 ruled surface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끝냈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ruled, 서, ruled surface 하니까, 자, 보시면 이렇게 각이 지죠. 예, 이런 게 필요할 때도 있는데 지금은 좀 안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취소하고요. 컨트롤 Z 눌러서 요거 U loft surface로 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커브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예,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져서 보기가 조금 낫습니다. 자, 이제 지금 꺾이는 부분이 조금 부자연스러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예, 정리를 해줬습니다. 요것도 어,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크기를 나중에 만들고 나서도 이렇게 교체를 할 수 있다는 거, 그 점을 이렇게 해서 예, 물론 회전도 되고 어, 스케일, 예, 다음에 어, 무브 뭐 다 됩니다. 자, 이제 잘 만들어졌는지 한번 예, 이렇게 꺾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도 어, 책에 있는 것처럼 미러링을 한번 해서 예, Y축으로 미러링 하니까 위에 정확히 딱 생기죠. 미러링을 해서 이렇게 만들고 캡, 예, 이것도 뭐 해서 간단히 찍어주면 되겠죠. 캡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은 확대를 해서 돌려보면 되겠죠. 이것도 잘만, 잘못 만들어졌네요. 자, 다시 surface 선택해서 요거 선택하고 flip, flip normal, 예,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자, 여기도 여기는 보이는 것 같네요. 예, 여기는 보이죠? 옆에 면과 유사한 옆에 면과 정확히 좀 비슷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부분 선택 풀고 Z 눌러서 전체 화면으로 예, 이렇게 보는 걸로 하죠. 이렇게 하면 이제 NURBS를 이용해서 잠수함 모양을 얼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함교만 만들면 끝나겠죠? 예. 자, 함교는 조금 빨리 진행하는 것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 한번 잠수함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 지금 왜 이렇게 그러죠? 다시 요거를 지금 중점에 뒀는데, 예, Z 눌러서 확인해 보고 다시 한번 확인, 회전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잠수함 모양을 쭉 간단하게 이렇게 작도를 해봤습니다. 자, NURBS는 처음에 쓰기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을 많이 해보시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매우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파일의 결과 용량도 무척 작게 관리가 가능하다는 거. 예, 여기서 제가 렌더링을 이렇게 끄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척 그 간단한 물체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예.